민수기 16장입니다. 민수기 16장 메시지 지난주에 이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라가 당을 지었습니다. 고라당 사건입니다. 고라당, 이번 주에 성심당 다녀왔습니다. 맛있습니다. 20일 날 가면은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많이 가십시오. 고라당 사건입니다. 고라가 당을 지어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일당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 일어납니다. 고라는 레위지파입니다. 모세와 아론과는 사촌지간입니다. 그래서 고라는 주로 아론의 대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도전합니다. 너만 레위지파냐? 나도 레위지파다. 왜 너만 해먹냐? 이거예요. 다단과 아비람은 루벤 지파입니다. 야곱의 12아들 중에 육적인 장자가 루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주로 이스라엘 top 리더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도전합니다. 왜 네가 지도자냐? 너만 지도자냐? 원래는 내가 장자다. 그리고 고라와 다단 단 무리를 추종하는 250여 명의 엘리트 이름 있는 지휘관들, 장군들이 일어납니다. 그들이 동조해서 결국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이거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고라 일당은 땅이 갈라져서 죽습니다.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반역에 가담했던 이름 있는 지휘관 장군들 250여 명은 하나님이 성소 앞으로 모여라. 향로 들고 모여봐라. 내가 누가 진짜인지 알려주겠다. 싸제 향로 어디서 주워갖고 갖고 왔습니다. 향로에 불을 피우다 불에 타 죽습니다. 향로에 불을 피우는 건 제사장의 고유 권한입니다. 심지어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했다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타 죽었습니다. 근데 이 250명의 지휘관들이 겁도 없이 덤벼든 겁니다. 그래서 즉사합니다. 땅이 갈라지고 불이 떨어져서 하루아침에 수백 명이 죽은 대참사입니다. 그러면 이제라도 회개하고 엎드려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정신 못 차리죠. 오늘 보면 41절 보니까 그 이튿날입니다. 24시간도 안 됐는데, 몇백 명이 죽은 지 224시간도 안 됐는데 백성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규탄대회를 엽니다. 지금은 통회하고 자복할 타이밍이에요. 엎드려 있어야 될 타이밍인데 이들이 일어납니다. 이번에는 주동자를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모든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치기 위해 일제히 덤벼듭니다. 우리 뼛속까지 죄인이에요. 우리가 끝까지 돌이키질 않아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아요. 끝까지 엎드리지 않아요. 끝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구름이 회막을 덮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가운데 임재한 겁니다. 하나님이 회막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직접 개입한다. 하나님 직접 개입하세요. 모세와 아론을 제가 상상해 봤거든요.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다들 짱돌 들고 둘러싸 있는 겁니다. 그 수많은 백성들이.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앞에 임하자 홍해바다 갈라지는 사람들이 쫙 갈라진 거예요. 그리고 두 리더가, 두 지도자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걸어간 겁니다. 상상만 해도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그때 구름이 회막을 덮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내가 이 백성들을 순식간에 순식간에 멸하겠다. 그러니 잠깐 뒤로 빠져 있어라. 그때 모세와 아론 이 두 지도자가 보인 반응이 뭐냐는 겁니다. 지도자의 격입니다. 지도자는 이 정도 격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면 이 정도 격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위기 앞에서 이 정도의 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주님, 이 사람들 좀 살려주세요. 이게 지도자의 격이에요. 주님, 이 공동체를 멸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우리가 이거 배워야 돼요. 교회는요, 언제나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우리의 선택 속에서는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의 무게중심이 언제나 기울어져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살리는 방향이요. 지도자는요, 한 공동체, 가정, 교회, 여러분 사업장, 뭐 여러분 팀장, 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맡은 모든 공동체에서 언제나 내가 그곳의 리더라면 나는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언제나 무게중심이 이렇게 기우뚱해져 있어야 됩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의 격을 봅니다. 지도자의 위엄입니다. 오늘 메시지 함께 따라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 자동반사적으로 엎드리십시오. 사람을 향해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가십시오. 오늘 두 꼭지로 살펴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동반사적으로 엎드려야 사람 살립니다. 44절 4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무늘보예요? 나무늘보야? 뭐 이렇게 성경을 그렇게 읽어요? 왜 이러는 것 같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집안에 무슨 일 있으세요? 크게 읽으세요. 다시 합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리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아멘. 이 정도 했으면 이 사람들 좀 멸절 당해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냥 끝내도 할 말 없잖아요. 모세도 지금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 면목이 없는 거야. 내가 볼 땐. 지도자는요, 백성들의 지지와 인정과 격려를 받아도 힘든 게 지도자예요. 그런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허구한 날, 그때 설교하는 나도 지겹고 듣는 여러분도 지겹겠어. 20번을 지금 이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럼 여러분은 울거먹어서 편하시겠어요? 처음 듣는 것처럼 하는 게 더 어려워요.
예, 똑같은 얘기를 처음 듣는 것처럼 하는 것도 참, 나도 참 은사가 많은 사람이야. 처음 듣는 것 같잖아. 여러분도 은사가 참 많은 분이야. 똑같은 걸 해도 늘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주시니 아버지께 감사하고 우리 성령님께 늘 <laughs> 찬양을 올려드리죠. 나 같으면 다 때려치우고 싶을 것 같은데 이 정도 했으면 지긋지긋하지 않나요? 아, 진절머리가 나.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끝이 없어 이건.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보인 반응이 뭐냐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엎드려요. 자기를 변호하지 않아요. 타인을 향해 공격하지 않아요. 자동 반사적으로 엎드려요. 45절에 보니까 너희가 회중에게서 떠나라. 모세와 아론에게 야 비켜봐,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없애버릴게. 근데 엎드려요. 여기서 떠나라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라맘이라는 단어예요. 의미는 들어올리다. 들어올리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들 앞에서 너희를 높여줄게. 이들 앞에서 너희를 인정해주고 너희를 지지해줄게. 너희를 높여줄게. 이들은 지금요, 니네가 너네 때문에 어제 내 아버지가 죽은 거 아니야. 막 가족들이 많았겠죠. 막 달려들었잖아. 네가 죽였다, 모세 아론에게. 언제 모세와 아론이 죽었어요? 죽였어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한 거지. 지들이 잘못해서. 억울하잖아요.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내가 너희를 들어올려줄게. 너희를 높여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들이 보인 반응이 뭐예요? 죽은 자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엎드린다고요. 엎드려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데 도리어 자기를 낮춰요. 이게 지도자의 격이에요. 나 우리 놀라운 교회가 이런 리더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런 자 되기를, 저부터 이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이 높여주셔도 하나님 앞에 죽은 자처럼 엎드려 있어요. 자동 반사적으로 엎드려요. 떼거지로 덤벼들어요. 이게 사람을 살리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 이름 중에 사람 살리는 교회라고 있더라고요. 그 목사님 내가 좋아해가지고 좋아하는데, 예. 내가 또 닮고 싶어서 좋아해. 사람 살리는. 유튜브도 안 봐요? 오직 또 성경 통독과 오직 금식기도와 뭐 이런 것만 하는 거예요? 고난주간이라 지금 사람 살리는 교회. 나 교회 이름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 살리는 교회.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는 건 뭐냐면 이런 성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 살리기 위해 오신 분이잖아요. 그죠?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세와 아론의 엎드림은 하나님 앞에서 자비와 긍휼을, 은총과 사랑과 은혜를 구하는 엎드림입니다. 엎드리는 자가 사람을 살려요. 여러분, 뭐 김구라예요? 썰전? 썰전? 이런 인간적인 방법으로 신앙 공동체가 세워진 경우가 있으면 데리고 와봐요. 나 한 번도 못 들어봤어. CCBB를 가리고 썰전해가지고 한 번도 못 봤어. 교회 무너뜨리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를 살리는 최고의 방법은요, 유일한 방법은 뭔지 아세요? 엎드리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 쉽죠? 주발 앞에 엎드려야 돼요. 주발 앞에. 우리 주발 앞에 모두 엎드려 죽은 자처럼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셔도 우리는 언제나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있는, 그죠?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평생 언제까지 엎드려요? 맨날 엎드려 기도만 하래요. 언제까지 기도만 할 거예요? 엎드림이 끝이 아니에요.
엎드려 있던 자가 갑자기 일어나 달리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엎드려 있으면 하나님 앞에 생명을 공급받고요, 힘을 공급받아요. 받은 힘 가지고 죽을 힘 다해 달리는 거예요. 46절부터 49절까지 읽습니다. 이제 달리는 이야기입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엎드려 기도하던 모세가 아론이랑 눈이 마주친 것 같아요. 뭐라고 명령해요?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었다. 진 가운데 염병이 시작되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일어나 달려가. 향로에 단에 번제단에 불을 담아 일어나 달려가십시오. 자기 형 아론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일은 지도자 모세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요? 이건 제사장이 할 일, 이건 대제사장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달려가 그들의 죄를 속죄하십시오. 아론이 번제단의 불입니다. 다른 불이 아니라 번제단, 제단, 번제단 같은 표현이에요. 번제단의 불을 담아서 급히 회중으로 뛰어갑니다. 번제단의 불은 무슨 불입니까? 제물을 태워버리는 불, 속죄의 불이라고요. 그 불을 향로에 담아서 회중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속죄하라고 모세가 말합니다. 아론이 속죄의 불을 들고 지금 어디로 뛰어들어갑니까? 죽은 자와 산 자 사이. 죽은 자와 산 자 사이. 제 식으로 이걸 표현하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죽은 자와 죽을 자 사이. 그냥 두면 다 죽어요. 14,000명이 죽었다고요? 다 죽어요. 죽은 자와 죽을 자 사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대제사장은 거기 가면 안 되는 게 문제예요. 왜요? 제사장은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거든요. 제사장은 거룩해야 되잖아요. 시체를 가까이 하면 부정이라고요. 거기다가 아론은 대제사장이에요. 진영에 한 명밖에 없는 대제사장. 레위기 21장에 보면 대제사장에 대한 특별한 규례가 나와요. 뭔지 아세요? 부모의 시체라도 가까이 하지 말라. 부모의 시체도 가까이 하지 말라. 그래서 자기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잖아요. 진 가운데서 죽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모세가 거기 삼촌들 불러다가 시체 끌고 나가라 그래요. 아론이 한마디도 입을 열지 못해요. 자식의 죽음 앞에서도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250명의 시체들이 나가 죽었잖아요. 어저께. 그때는 모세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론의 아들 엘리에셀을 불러요. 나머지 정리는 네가 해라. 뒷수습은 네가 해라. 왜요?
대제사장은 부정과 접촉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제까지 성막 안에서 속죄의 제사를 감당했던 게 아론의 임무입니다. 거기서 뛸 일이 뭐가 있겠어요? 텐트 안에서 뛸 일이 뭐가 있어요? 근데 아론이 뛰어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아론이에요. 대제사장이라고요. 그가 뛰기 시작해요. 왜요? 사람 살리려고. 엎드려 죽은 자처럼 있던 사람이 사람 살리자고 죽음의 현장에 뛰어들어갑니다. 거기는 반역의 현장이에요. 폐역의 현장이에요. 배신의 현장이에요. 비방이 있고 비웃음이 있고 조롱이 있고 배척이 있고 다툼이 있는 곳인데 거기로 뛰어들어갑니다. 왜요? 사명 때문에. 제사장의 사명이 뭐예요? 백성들 속죄해서 살려내는 거. 그게 제사장 일이잖아요. 백성들은 죄 때문에 죽는다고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방법이 없어요. 거룩함이면 죽는 거라고요. 그래서 속죄의 임무 뭐예요? 백성 살리는 게 제사장, 대제사장의 일이에요. 사람 살리는 자로 세움받은 게 아론이에요. 이게 교회 아니에요? 그게 목사의 일 아니고 그게 성도의 일 아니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면서요? 뭐 만인 제사장 제도가 어떻고 한데 목사만 목회하냐? 뭐 떠들긴 잘해. 근데 제사장처럼 안 살아 아무도. 뭐 그런 얘기할 때만 만인 제사장 나와. 사는 거 보면은 그거 아니야. 아론이 속죄의 불을 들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다른 말로 죽은 자와 앞으로 죽을 자 사이에 섰을 때 아론의 향로에서 하나님께 그 속죄의 불의 향기로운 향로가 올라가고 하나님의 진노가 풀리자 염병이 그칩니다. 속죄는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에요. 이 대속의 원리는. 이건 대제사장이 감당해야 될 일이라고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 메시지를 통해서, 대제사장 아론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뭡니까? 우리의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죽은 자와, 우리 이미 죽은 자예요. 성경은 우리 이미 너희는 죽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죽은 자들 사이에 서신 분이 누구십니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마땅히 죽어야 할 우리의 죄를 속죄하셨습니다. 죽음은 그치고 진노는 그치고 징벌은 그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부어진 겁니다. 아론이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생명 걸고 간 거예요. 이 사람은요. 가면 안 돼요. 죽는 거예요. 생명 걸고 간 거예요. 왜요? 사람 살리기 위해서. 그때 진노의 심판이 그쳤습니다. 주님은 진노의 심판을 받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이미 죄로 죽은 우리들 가운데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시간의 주인이신 영원이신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겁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 주님이. 시공간의 주인이신 분이 스스로 죄 있는 우리의 이 더러움 가운데 죄 없으신 분으로 오셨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보좌를 스스로 버리시고 스스로 부인하시고 우리 가운데 오신 거라고요. 죽은 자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 거룩하신 분이, 거룩함의 본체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왜요? 살리려고. 너무 쉬워요. 살리려고. 아론의 일은 죽음을 무릅쓰고 하는 일입니다. 영원한 대제사장께서 죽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살길 만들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있어야죠. 엎드려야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합니까? 엎드려 받은 힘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가는 거예요. 어디요? 내 가정으로, 내 교회로, 내 사업장으로, 사람 속으로 가는 겁니다. 예전에 어떤 장로님이 저한테 전도사 때라 무슨 말인지 뭐 이해를 못해서 지금도 100% 이해한 건 아닌데, 우리 신전도사님은 나중에 목사가 되면 선지자 같은 사람이 될 것 같아. 늘 한 사람만 아멘해. 이 교회는. 맛있는 거 사들 인계동에서 만나요. <laughs> 나 무슨 말인지 몰랐어. 성경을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그게 칭찬이 되면서도 또 칭찬이 아닐 수도 있는 얘기야. 선지자, 제사장, 목사, 뭐 레위인, 이거 뭐 같은 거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느낌은 비슷하잖아요, 그죠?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사라져버려요. 그게 선지자예요. 근데요, 제사장은요, 늘 백성 가운데 있어야 돼요. 선지자는요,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걸로 먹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떨어뜨리는 걸로. 제사장은요, 백성들이 가져온 넓적다리 하나 흔들고 그거 뜯어먹는 거예요. 그 의지처럼. 선지자는 타락 잘 안 해요. 왠지 아세요? 하나님한테 말씀 받고 말씀 선포해버리고 없어지면 되니까. 40주 40날을 달려가는 거예요, 선지자는요. 제사장은요, 좋으나 싫으나 늘 백성들과 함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사장도 때로는 타락할 때가 있어요. 왜요? 타락한 백성들과 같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제사장은요, 죽으나 사나 속죄의 일 때문에 백성들 가운데 언제나 떠나지 않고 거해야 됩니다. 엎드려 기도한 힘으로 달려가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여러분 살려내야죠. 그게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의 역할이에요. 그게 지도자의 격이에요. 지도자가 하는 일은 뭐냐면요, 리더가 하는 일은 뭐냐면, 교회가 하는 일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엎드려 기도하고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뭐하러 여기 있습니까? 많이 사가서 여러분, 예?
뭐죠 어저께 그거? 김성경 집사님 뭐지? 내가 뭐죠? 나물 데쳐먹고 가서 스님들이랑 소림축구 나오고 그렇게 살지? 그러면 소림축구 하면 좋잖아요. 건강해지고 스님들이랑 같이 나물 드시고 그럼 얼마나 육도 영도 건강해질 것 같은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십자가에 엎드려 있어야 되는 존재고요. 세상 가운데 살아내야 되는 존재예요. 제사장으로. 부모님들에게 여러분 이런 말씀 여러분은 뭐 안 들어보셨을 것 같아. 워낙 효자시고 워낙 출중하셔서. 나는 많이 들어서 저게 왼수지, 저게 왼수지, 저게 왼수지. 여러분 이걸 기독교 신앙으로 치환해서 얘기하면 뭔지 아세요? 저게 내 십자가지, 저게 내 십자가지요. 저게 왼수지가 교회 안에서는요, 저게 내 십자가지로 바뀌는 거예요. 애가 고치는 게 아니라 왼수지 하면서 누가 고쳐지는지 아세요? 엄마가 고쳐요. 부모가 고친다고요. 애들은 말 안 들어요. 애들은 안 고쳐진다고요. 저게 내 인생의 원수지 하면서 내 인생이 고쳐지는 거예요. 자식 때문에 내가 변화되고 내가 고쳐지는 거예요. 자식을 죽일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법이 없어요. 이 왼수 같은 인생들 아니에요 이거? 예? 하는 짓 좀 봐요 지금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사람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어떤 건지 우리가 봐야 됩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이들을 끌고 가시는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엎드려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해야 됩니다. 진짜 인생에 엎드림이 있어야 돼요. 어디 엎드려야 되냐고요? 주님 발 앞에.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있어야 돼요. 죽은 자처럼, 향유 옥합을 깨뜨린 그 여인처럼 엎드려 있어야 된다고요. 자신의 왕관을 내어놓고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여러분 깨뜨려야 되는데, 나의 왕관을 주님 발 앞에 깨뜨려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여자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거예요. 여자가 옥합을 깨뜨렸지만 이 여자는 알았다고요. 뭔지요? 뭘요? 예수님이 그 여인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깨뜨리고. 인생 그렇게 살 거예요? 예수 믿는 자답게 좀 사세요. 십자가 보혈을 아는 자답게 사세요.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처럼 좀 사세요. 아니면 가서 소림축구해요. 소림축구 축구 열심히 하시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처럼 살아야 돼요. 그게 교회예요. 교회, 그게 교회라고요. 십자가를 통과했다라는 건 뭐냐? 기쁨이 나에게 오면 그 기쁨이 증폭되어서 흘러가는 거예요. 감사가 나에게 오면 그 감사가 100배가 돼서 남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Flowing 하는 거예요. 슬픔이 나에게 오면 뭔지 아세요? 그 슬픔이 십자가에서 그냥 끝이 나버리는 거예요. 어려움이 나에게 오면 그 뭔지 아세요? 그 어려움이 십자가 앞에서 다 산산조각 나버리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라고요. 그게 십자가.
향유 옥합을 깨트린 여인의 심정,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걸 알아야 된다고요. 예. 뭐 어떤 분들 저한테 막 질문해요. 뭐 목사님, 그 스리랑카 사역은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힘들지 않으세요? 예. 왜 하는지 아세요? 살려야 되니까. 뭐 이유는 다 간단해. 언제까지? 예배가 세워질 때까지. 내가 예배 세우는 거 아니지만 예배가 세워질 때까지. 예배가 세워질 때까지. 향기, 생명의 냄새가 날 때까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주발 앞에 엎드려 깨뜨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마다 있는 고난주간입니다. 여러분의 왕관을 주 앞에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고작해야 옥합 하나 깨뜨리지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서 깨뜨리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 십자가를 사랑하는 자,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자, 그런 고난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시죠. 찬양합시다. 주발 앞에 무릎 꿇고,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주 발 앞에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님 그 발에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주의 주의 옷자락 만지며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우리 한번 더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
우리 한번 더 고백하십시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에 주님 발 앞에 납작 엎드려 죽은 자처럼 엎드려 있는 저희들을 주께서 힘을 주셔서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자리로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 생명을 살리는 그 자리라면 험한 산도 나도 좋겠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좋겠소. 그 믿음으로 죽음의 냄새가 나는 그 땅으로, 폐역과 부패가 있는 그 땅으로 어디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전진할 수 있는 교회로 굳건히 세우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